네, 안녕하세요. 은리입니다 오늘도 운동 간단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거 보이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보시다시피 오늘은 3두3두이렇 진행할 거고요. 어. 자, 오늘 또 음. 밴드를 감아주고. 자, 아, 잠깐, 일단 몸좀 풀어야 돼. 일단 한단 돌려주고, 일단 가볍게 항상 운동은 가볍게 시작합니다. 자, 이제 한번더 감고 집중해서. 스무 개딱 해주고 바로 복근 미쳤다. 이만, 일단 턱걸이! 어, 아, 근데 확실히 운동을 계속 성장하네! 일단 이거 삼두 밴드를 이용하는 운동! 삼두 운동 먼저 하겠습니다. 삼두 그 삼두 동우 이 많아요. 요거 있그 다음에 우리 아령 아령으로 또잡고 하나, 세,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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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두 왜 이렇게 땡겨 오늘? 아왜 이렇게 오늘 뭐야. 뭐야 운동 꾸준히 하니까 진짜 땡겨 죽겠다팔 와. 온살 왜 이렇게 힘들어? 쉬, 쉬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운동 도전 못하겠다. 운동 무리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무리하면 하다가 힘들면 그냥 쉬세요. 쉬세요 그냥. 난 쉬어. 그 대신 잠깐만요. 그냥 쉬어. 우리도 어. 우리 선수할 건 아니잖아. 우리가 선수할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이거 프로틴 잘안 먹거든요. 잘안 먹는데 힘들면 쉬고 이거 타러 온, 내가 타러 간 순간 체력이 또 회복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힘들어도 한 번은 더해 어 힘들어도 한 번도 할수 있잖아요. 그러면 딱 펌핑 됐고 이제 초코를 딱 먹어줘. 힘들어 쉬세요. 화요일이야. 자, 화요일이네. 과 어, 화요일이 왜 힘드냐고? 힘들면 쉬세요. 힘하지 말고. 하지만 이 도크를 한번더 하면서 어차피 아깝잖아요. 하루는 자고 나면 또 회복이 돼요. 음. 한번더 해요. 자 했다 근데 체력 조금 남았다 그러면. 복근 복근 한번 해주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